모든 다각형의, 다각형이라는 것은 삼각형, 사각형, 오각형, 육각형, 칠각형 이런 걸 말해요. 모든 다각형의 외각의 합은 360도입니다. 삼각형에서 외각 이렇게 연장해서 요 세 개를 더하면 360이 되는 거고요. 사각형도요. 이렇게 연장을 이렇게 해봤을 때 이렇게 요 네 개를 더하면 360도가 됩니다. 얘도 마찬가지예요. 요걸 연결해서 여기 외각이 80이 되겠죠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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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를 더해서 360도가 만들어집니다. 일단 요 두 개 더해 볼게요. 160, 요 두 개 더해도 160, 요거 두 개 더하면 320 나오죠? 그럼 320이 나왔어요. 360에다가 320을 빼주면 40도가 나오겠네요. 그래서 x는 다 더해서 360이 나와야 되니까 각 x는 40도가 나오겠습니다.